광명동굴. 와, 여기 들어오기만 해도 진짜 시원하다. 저기 밖에 진짜 더운데. 바람길이래. 어, 내 목소리 울린다. 엄마, 내 이름 부르지 마. 나 촬영 중이야. 어, 바닥이 살짝 미끄러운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아빠?
거기 김시양 씨?
아, <laughs> 알겠어. 어쨌든 이름 안 부르는 게 어디야. 와, 진짜 짱이다. 패왕의 기적? 폐광의 기적?
폐광으로 만든 거야.
여긴 폐광이야? 어, 어,
예전에 석탄 캐던 동굴인데 그게 이제 안 한다고 해서 폐광을 시킨 건데 그걸 다시 이렇게 만든 거야.
음, 음. 관람으로 만들려고?
관광지로 만든 거지.
음. 다 옛날 거를 다 관광지.
전망대로 가는 길이 있네.
여기 계단 있대. 어, 여기 밑에 물 있다. 어, 여기 빠지면 무섭겠다.
물 떨어져.
음.
진짜? 어, 그래서, 그래서 한 방울 한 방울씩 뭔가 느껴졌구나. 바닥이 미끌거려. 밑에 물인 건가?
여기 물 받침대.
이거 실제로 물이 새는 거야? 아니면 물 그냥 떨어지는 거?
물 떨어지는 거야.
모여서 떨어지는 거야.
아니면 실제로 그거 느낌 살리려고 한 거야? 아니면 실제로 그렇게 된 거야?
실제로.
그래도 건, 건우 때, 건,
와, 뭐야, 저거 포크레인이야? 어, 맞아, 엄마.
여기가 전망대하고 연결되나 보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나 봐.
동굴이 꽤 기네. 한 이백 미터 되나 보네.
그러게. 나 이런 동굴 좋아.
시원하지?
어, 시원해.
땀 식혀라. 나 내려가려면 춥다.
어, 이거 웃는 거 같아, 뭔가. 어.
너무 길어도 안 올라가지 않냐, 영상?
우와. 꽃이다, 꽃!
때 보면
아니야, 이 상태로 사진 찍을 수 있어.
그래, 여기서 사진 하나 찍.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저쪽으로 오는 거래.
진짜? 빛의 공간. 어어어. 엄청 파여서 깜짝 놀랐네. 황금고래 가죽 나들이? 여기 황금고래 있어?
뭐 있나 봐.
와, 엄마 위쪽 봐봐.
천장에 황금고래 있네.
와, 진짜다. 황금고래다. 와, 대박. 노래 나오네. 와, 대박. 어, 뭐야. 사파이어. 사파이어가 됐어, 사파이어. 그치, 엄마, 사파이어. 어. 응?
여기.
아, 대박. 황금고래다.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는? 아, 엄마, 여기 어디 가는 건가 봐. 엄마! 엄마? 여기 어디 가는 건가 봐. 한번 가보자. 여기. 응. 저것은 전설의 백합?
여기 어머
저거 새우야? 새우. 전설의 새우. 엄마, 이제 촬영 다 했어. 근데 실제로 황금고래가 있다고 하면 진짜 대박이다. 뭐야? 뭐야, 여기는? 여기 아무것도 없지? 뭐 살아나게 하는 그런 건가?
인삼이야 뭐야?
삼을 여기다가 숙여온 거야.
한 개 썩었다.
동물 식물 공장이래.
왜, 이거 왜 이래?
팔십만 원.
여기도 물고기 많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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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뭐야? 너 왜 거기 있어? 어, 저거 해 같아, 해. 이거. 이게 해 같아. 됐어. 한번 가보자, 우리. 저기 또 계단 있는데? 아빠, 여기 계단 뭐 하는 거야?
여기는 아니야.
어, 어, 아빠, 여기서 우리 사진 찍고 가자.
여기에 또 다른 게 또 있나 봐. 아쿠아월드라고.
뭐 하는 건데?
구경하는 거야.
어, 대박. 코골이 여기서도 방,
이따가 여기 그거 추천권 아니야 혹시?
여기서는 뭐 볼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에코백. 인형 사지 말고 에코백 이런 거 사지. 꾸구리 에코백.
에코백?
얘가 에코백이 눈에 들어와?
가방이야?
응. 옆으로 매는 거 이제 이런 거 안 매도 되는데.
또 다른 거 없어?
잠깐 중단해 이제.
사진 찰칵! 썸네일 찰칵! 썸네일 없죠. 우와. 예쁘다. 너 누구니? 아이고. 너 누구니? 우. 아, 가자. 우. 엄마 물 맞았어? 엄마 여기 갈림길이야. 어떡해. 아, 여기 거기, 여기
갈림길 아니야, 여기.
아, 아까 앞에서 보이던 거 그 물고기다.
거기구나. 음, 여기 물고기 사람 있었던 거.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방금 전에.
재밌어?
어.
행복해?
여기로 갈까? 여기로 갈까?
거긴 못 간다니까.
아, 알겠어. 아, 아, 따따따따라라. 광명동굴 쪽이 재밌네. 차갑네.
꿀이니까.
꼬부리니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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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여기 한번 가볼까? 엄마, 황금 길이 뭐야? 엄마, 황금길로 갈까? 아니면 여기로 갈까?
자, 아쿠아 보시고 황금길 가시는데 아쿠아는 수족관만 둘러보고 나오시는 겁니다.
네.
자, 자, 이쪽 오세요.
내가 대체 이건 무슨 물고기야?
이거 집에 있던 거하고 똑같은 거네. 비파도 있네.
너무 어지러워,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어지러워.
에어컨 껐나 봐.
예쁘다.
애기 물고기네, 애기 물고기.
소정물고기라고 써놓고
아빠 찍어주세요.
맞아, 나 이거 찍어라.